북한 군인들이 이 민가에 내려와서 북한 주민들의 그 식량을 약탈해 간다. 군에조차 배급을 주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뭐 주민들의 삶은 말할 것도 없고, 김정은이 어느 부대를 방문했잖아요. 그 특식이라고 나온 거에 쌀밥, 국 하나, 김치. 아니, 김정은이 지금 와서 가장 좋은 거를 보여준다고 보여줬는데 그 정도라면 평소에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먹는다라는 겁니까? 내가 왜 김정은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냐라는 반문과 의문을 갖는 세대라는 거죠. 지금 엠지 세대로 주축된, 장마당 세대로 주축된 이 군인들의 충성심은 굉장히 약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군인들은 안 굶는다. 사실일까요?
북한 군인들은 정말 안 굶을까요? 제가 북중 국경에서 촬영한 사진들을 보면 북한 군인들이 일을 하고 있는 장면들이 많습니다. 사실 군인들은 훈련을 해야 되잖아요. 더군다나 북중 국경이면 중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가장 최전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군인들이 그냥 놓은 밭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먹는 문제를 이제 거기서 해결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군인들에게 어느 정도 뭐 복지라든지 또는 뭐 먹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 군인들이 싸울 텐데, 아, 북한, 북한 군인들의 열악한 실태는 주민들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북한 군인들이 이 민가에 내려와서 북한 주민들의 그 식량을 약탈해 간다, 이런 소식까지 지금 어, 전해지고 있을 정도니까 뭐 북한 군인들은 굶지 않는다. 뭐 우리가 보통 선군 정치라고 해서 북한에서 군을 가장 우선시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요. 이 북한 군인들도 역시 먹는 문제는 스스로 해결해야 됩니다. 북중 국경에서 사진을 찍을 때 이동을 하다 보면 산에 나무를 다 베어내고 밭으로 경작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옆에 마을이 없어요. 그런데 그 산 옆에, 그 밭 옆에 보면 조그만한 군대 막사가 있습니다. 그 막사에서 이 밭을 경작을 한다라는 거죠. 아니, 군에조차 배급을 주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뭐 주민들의 삶은 말할 것도 없고, 김정은이 참 재밌게도 자신들의 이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게 있어요. 자기들은 막 그 선전하기 위해서 보여주는 영상인데, 저희는 북한 영상을 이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어 보게 되는데요. 김정은이 어느 부대를 방문했잖아요. 근데 그 부대에서 이제 김정은이 왔으니까 막 특식을 내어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특식이라고 나온 거에 쌀밥, 국 하나, 그 다음에 김치, 과일 정도 한두 개, 이게 다인 거예요. 아니, 김정은이 지금 와서 가장 좋은 거를 보여준다고 보여줬는데 그 정도라면 평소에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먹는다라는 겁니까? 결국은 북한의 이 군주림에 군인들도 예외일 수 없고, 심지어 북한 군대에 가면 영양실조 걸려온다, 이런 증언들도 탈북민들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북한 군인들이 굶지 않는다, 그거는 거짓이라고 봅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우리 한국에서 군 몇 개월입니까? 저는 이십육 개월 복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개월 현역으로 복무를 했는데요. 북한은 복무기간이 십 년입니다. 여러분들 십 년 동안 군에 있는다 상상이 되십니까? 와, 저는 정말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힘들 것 같은데, 물론 뭐 나라를 위해서 군 복무하는 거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신의 젊음을 완전히 이 당을 위해서 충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뭐 십 년의 군생활 가운데 북한 군인들은 대부분 이 건설 현장에 동원이 됩니다. 지금 북한에서 이십 승 십 정책이 김정은의 핵심인데, 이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공장을 누가 짓냐면 군인들이 짓습니다. 백오십삼 연대라는 부대를 새롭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북한의 돌격대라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군대와는 약간 좀 다르긴 하지만 모든 어떤 대형 건설장, 그 다음에 평양의 거리, 뭐 평양의 산립진 건설 이런 걸 할 때 다 동원되는 것은 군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군인들이 그냥 뭐 복무를 십 년 하는 게 아니라 십 년 동안 무보수로 이 국가를 위해서 뭐 건설 현장에 동원된다든지 그야말로 김정은의 통치를 위해 하나의 노예처럼 살아간다, 이렇게 봐도 사실 무방합니다. 더군다나 북한이 이 해외 파견 노동자라는 제도를 해외에 노동자를 파견합니다. 외화벌이 일꾼이죠. 그걸 충성의 외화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외화벌이 일꾼 가운데에는 군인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 복무 십 년 동안 그냥 뭐 훈련하고 나라를 지키고 이게 어떤 군인의 복무의 기본인데 그게 아니고 그냥 무상으로 자신들의 통치 자금을 벌어오도록 만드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있지 않습니까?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 군인들 정말 제대로 된 보상금이 있을까요? 전쟁에 파병됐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보상금을 받을까요? 최근에 심지어 부모들조차 파병됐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고 얼마 전에 두 명의 포로를 직접 인터뷰한 걸 봤지 않습니까? 자신이 전쟁 때 간다는 것도 모르고 끌려왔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 상황이니까 뭐 북한 군인들 십 년 동안 복무하면서 그야말로 건설장, 평양거리, 지방공장, 또 수해가 나면 수해 현장 뭐 이런 곳에 다 동원이 되는 거니까 군인의 기본적인 복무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죠. 북중 국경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요, 이게 일반 주민들이 사는 집인지 군대 막사인지를 명확히 알 수 있는 차이점이 바로 구호입니다. 이 담장에 예를 들면 당중앙위원회를 뭐 목숨으로 사수하자 이런 구호가 있으면 당연히 그건 군대 막사입니다. 그리고 뭐 일당백 이렇게 쓰여 있죠. 최고 영도자 김정은 동지의 명령을 목숨으로 사수하자, 뭐 끝까지 관철하자 이런 구호 있습니다. 그건 군인들의 구호인 거죠. 자, 그런데 과연 정말 북한의 군인들이 김정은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특히 장마당 세대들이 이제 군대를 가게 되는데 그들은 이미 한국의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정보를 알고 있는 세대들입니다. 장마당 세대들이 아버지 어머니 세대와 결정적으로 차이가 나는 거는 바로 의식인데, 아버지 어머니들은 내가 김일성 김정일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세대였어요. 그걸 총폭탄 세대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장마당 세대는 아닙니다. 내가 왜 김정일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냐라는 반문과 의문을 갖는 세대라는 거죠. 아, 그런 점에서 보면 지금 엠지 세대로 주축된, 장마당 세대로 주축된 이 군인들의 충성심은 굉장히 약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또 하나 여러분들 김정은은 정말 겁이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김정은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북한 내에서 누가 김정은을 암살하려 하겠습니까? 외부에 누군가가 와서 뭐 암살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김정은이 부대를 방문할 때도 철통 같은 경호원들을 데리고 갑니다. 여러분들 한국의 대통령이 부대를 방문할 때 실제 옆에 경호원들이 뭐 총까지 들고 그렇게 부대를 방문합니까? 아니잖아요. 군대의 현지들을 갈 때 더 철통 같은 경호원들을 데리고 간다라는 거죠. 믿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김정은도 군인들을 못 믿는데 군인들이 어떻게 김정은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이 북한 당국이 선전하는 그런 선전 영상을 보면서 막 박수치고 환호하고 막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북한이 정말 뭐 아직까지 김정은을 위해서 이렇게 충성하는 사람들이 많나 보다 생각하지만 그건 의도된 연출된 장면이라는 거죠. 북한 주민들, 특히 북한 군인들의 충성심은 굉장히 약화되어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북한과 전투 상황이 발생했다. 한국의 군인들은 어떨 것 같습니까? 우리의 젊은이들은 어떨까요? 사실 지금 이 한국의 젊은 청년들을 바라보면서 뭐 국가관도 낮고 군인들이 뭐 저렇게 정말 생활해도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연평도 포격 사건이 났을 때 한국의 군인들 어땠습니까? 정말 급발치는 포화 속에서 그렇게 용감하고 장렬하게 싸운 것이 바로 우리 국군 장병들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군인들 정말 믿고 있고요. 그 청년들을 믿습니다. 전쟁 상황이 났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싸우고자 하는 의지겠죠. 그리고 내가 이 나라를 지켜야 되는 거고 나로 인해서 내 가족이 지켜진다라는 그런 사명감이 있을 때 전쟁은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아무리 뭐 좋은 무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싸울 의지가 없다면 그건 전쟁에 승리를 할 수 없게 된다는 거죠. 저는 북한 군인들 지금 그러한 충성심의 약화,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왜 싸워야 되는가, 내가 왜 목숨을 바쳐야 되는가, 그러한 어떤 이 사기의 결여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는 전투력 분명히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그리고 다른 거, 한국과 북한의 군사력 비교하면 비교가 되겠습니까? 자, 북한은 막 자기들이 핵을 가지고 있다 호언장담하죠. 북한의 김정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심지어는 김여정도 우리 핵을 가진 우리를 향해서 저렇게 가소롭게 떠들어대고 있다, 막 이렇게 논평하고 이렇게 대변인 성명 내고 그러거든요. 정말 그렇습니까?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핵이 없어서 아 정말 전쟁하면 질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이 갖고 있는 지금의 전략물자, 지금의 전략무기, 그리고 이 강인한 어떤 국가관, 그리고 우리 청년들의 그 싸우고자 하는 의지, 싸우고자 하는 그 사기, 이게 반드시 북한과 전쟁이 났을 때 승리할 수 있다라고 어, 보고요. 무엇보다 전쟁이 이 땅에서 다시 발생하면 안 되겠죠. 전쟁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군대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우리의 생명과 우리 나라를 지키는 건 군인들의 응당한 본분이고, 군인들은 당연히 전쟁을 대비해야 합니다. 저희가 전쟁을 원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 이 강인한 전투력, 강인한 정신, 그리고 또 우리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무기체계, 저는 충분히 우리 국민들이 안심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북한에서 십 년간 군복무하면서 남군과 여군이 섞여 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 이게 제대로 된 군사훈련이 될까요? 제가 북중국경에서 촬영한 영상이나 사진들을 보면 남군과 여군이 같이 밭에서 일을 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야 이게 정말 뭐 일하다가 그냥 뭐 사랑이 싹 트기도 하고 막 이런 장면들이 있는데 장난도 막 쳐요. 이 남군이 여군에게 막 돌 던지고 몰래 또 거기에서 뭐 장난도 치고 막 이런 모습들인데, 이게 한마디로 남군과 여군이 같이 섞여 있다라는 거, 저는 이 북한 군대의 전투력을 평가할 때 이 부분도 반드시 봐야 된다. 그리고 십 년간 여군이 복무하면서 가장 큰 문제는 결국 보건위생 문제지 않습니까? 북한 주민들 누구라도 사실 병원이나 뭐 식수나 제대로 해결되지 않으니까요. 북한 군인 여군도 예외는 아닙니다. 화장실 문제, 그리고 뭐 그 막사, 보통 일반적으로 그래도 남군과는 좀 다른 시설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고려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북한 군인들도 정말 너무너무 열악한 시설에 군 복무를 하고 있지만 여군의 상황은 더더욱 심각하다. 우리가 여성권이라는 이 권리, 인권이라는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도 북한 여군의 실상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북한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사실 북한은 뭐 굉장히 멀리 있는 나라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불과 여기에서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면 갈 수 있는 곳이죠. 우리의 동포, 동족이 있는 곳인데 그동안 우리가 북한 문제에 너무 무관심했지 않나 한번 좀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 다른 게 아닙니다. 마음대로 볼 수 있다는 거, 이것마저도 우리가 자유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잘 못 느끼고 있죠. 북한 주민들도 동일하게 이러한 자유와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무엇보다 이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함께 누리며 살아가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 때문에라도 북한 문제에 좀 더 관심을 갖고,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보고 있는 이 컨텐츠가 북한 주민들도 본다라고 가정한다면 우리는 더 많은 또 질 좋은 컨텐츠를 북한 주민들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것만으로도 저는 북한 주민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된다고 생각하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